자신은 아무것도 모른다는 대답만을 일관한 채 청문회장을 빠져나온 조영국 회장. 일각에서는 그의 모든 행동이 거짓일 수 있다고 지적하는 한편 그의 지지자들은 검찰이 그에게 거짓 프레임을 씌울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.
네, 맞습니다. 조영국 회장을 지지하고 있는 시민들은 증거도 없고 그럴 만한 이유도 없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.
노검사.
김혜경 씨 어디 있는지 그거 물어보려고 전화하셨죠, 아까 저한테. 왜 제가 차장님한테 말씀드려야 돼요?
옳은 일이니까.
너무 힘드네요, 중간에서. 말씀드릴게요. 적으세요.
예, 검사님. 지금 출발했고요. 그 마지노선 어디까지 잡아야 됩니까? 애들 준비시키려고요, 지금. 그렇게.
그런 거 없습니다. 우리 쪽 안전만 주의하세요. 사상자 없습니다, 우리 쪽은.
니들은 다치지 말란다. 너희들은 다치지 말라고. 뭔 말인지 알겠지?